우리가 DUM1, 우리가 조직 만들기는 우리가 인생은 B하고 D 사이에 초이스, 변화, 챌린지 이런 CCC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조직 만들기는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는 것이다. 이게 사람들이 주식, 네트, 코인 이곳에서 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공부 안 하고 돈 벌었다 가니까 무조건 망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조직 만들기는 소개하는 것이 아니에요. 브레이크 어웨이. 성공시켜야 성공한다. 내가 어떤 사람을 모실 때 성공시키려면 그 사람 공부시켜야 돼요. 공부시키지 않고는 무조건 깨집니다. 제가 어제 창원을 갔다 왔어요. 창원에서 진주 만들고 진주에서 울산 만들고 전국에 있는 모 A 회사의 리더들이 다 수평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사장제가 이달 말까지 다 완료가 되면 오늘 그 회의를 일본에서 강병중 대표하고 하루 가는 거예요. 저는 탈중앙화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만 연구하는 사람. 저희 솔루션은 8년간 딱 세 단어에 집중을 했어요. 어떻게 빨리 줄 수 있을까? 어떻게 더 줄 수 있을까? 세 번째, 지한테 갖고 있으라고 할 수 있을까? 이 세 가지의 마지막 단어가 여신이고 어플 독립이에요. 펀드 회사는 100만 원 내면 200만 원 줄게. 이 솔루션은 시간이 가면 첫 번째 락을 걸어야 됩니다. 어떻게 안 줄 것이냐. 제가 여기 있으면서 한 가지에 집중하고 있는 거야. 탈중앙화. 탈중앙화 이전의 단어가 닮아 있죠. 브레이크 어웨이. 떨어져 나가야 된다. 독립해야 된다. 여기 있는 솔루션에 지금 산재해 있는 문제는 나는 다른 거 없다고. 탈중앙화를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거야. 나하고 동급으로 생각됐으면 나하고 다 줘야 돼요. 며칠 전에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누구를 소개했을 때 돈을 버는 것은 세 가지다. 하나는 대리점, 하나는 코인 P2P, 세 번째는 피넷.
내가 만나서 다이렉트 셀링, 내가 만난 사람하고 나하고 동급이라고 생각하면 돈 안 받고도 독립을 시킬 수 있어야 돼. 그것을 우리는 8년간 손오공이라는 제도를 직급 부여제라는 프로그램으로 가져갔어요. 이것을 리더들하고 공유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밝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돈에 밝은 사람이 돼야 되고, 평생 필요한 돈을 한 번에 벌 수는 없지만 평생 쓸 돈을 평생 쓸 돈을 평생 쓸 돈을 꾸준히 들어오는 시스템, 이것이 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시간이 가면, 시간 기차에 올라타서 시간이 가면 인생이 바뀐다. 이것이 저희 솔루션입니다. 우리가 덤은 인트로 100입니다. 인트로 100. 인트로 100의 정신에는 카카오와 인터넷 세상에 프리미엄, 프리 플러스 프리미엄. 공짜로 모집하는 과정에 이 고급을 찾아낸다. 유료 회원을 찾아낸다. 근데 이 공짜의 정점에 와 있어요. 공짜의 정점이 강규 사장 뭐예요? 공짜의 정점이 뭐예요? 남춘에. 에? 아니 공짜의 정점에 뭐가 있냐고. 이미수. 덤톡. 내가 톡을 할 사람, 언어 버전 카톡을 아드님하고 베트남어 해가지고 베트남어 해가지고 베트남어 공부시키는 거예요. 식구들을 다. 그 공부할 때 뒷단어를 안 하면 돼요. 자발적으로 넘어가기 이전까지만 시간을 참으면 돼요. 우리가 시간 열차라겠다 그 말이에요. 공짜로 100명만 모집해도 인생이 바뀐다. 이 로직에 덤톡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덤톡을 하면 장점이 뭘까요? 에? 제일 장점이 뭐야? 남녀노소 모든 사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특히 학생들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학생은 유치원생부터. 우리는 연결을 언제부터 해야 돼요? 인터넷에 연결해서 인간관계를 언제부터 연결해야 돼요? 실제로 유치원 때부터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은. 유치원에 한 반이었다. 이 다음에 연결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연결돼 있어요. 요즘 애들은. 우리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시골 동네가 아니었으면 특히 서울이라는 곳, 강주 이곳에서 유학원 멤버들이 중학교 갈 때 공간 장소적 불일치에 의해서 헤어지고 근데 이 스마트폰 세상은 절대 헤어지지 않고 가는 방식이 있고 내 로직을 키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어를 막강하게 가져가요. 언어적 유희를 가져가야 된다. 그 말. 우리는 공짜가 최고 부를 가져다 준다. 이걸 믿는 것이 덤의 철학 1번입니다. 마치겠습니다.